비 오는 날 완벽 방어템. 실리콘 커버로 물기 걱정 끝낸 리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야외용 고무 레인 부츠 오버슈즈. 비 오는 날이면 신발이 젖어 속상했는데 이 신발 커버 덕분에 걱정 끝이에요. 실리콘 소재라 물에 강하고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있어 안전하게 걸을 수 있거든요. 착용도 간편하고 다양한 사이즈로 편하게 맞춰 신을 수 있으니 정말 좋더라고요. 보관하기에도 간편해서 비 오는 날에만 쏙 꺼내 쓰면 되니 속이 다 시원해요. 비 오는 날의 필수템 강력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재사용 가능한 미끄럼 방지 장화 방수 신발 커버. 비 오는 날이나 진흙탕에서 정말 유용하더라고요. 신발을 보호해주면서도 편하게 신고 벗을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. 물론 처음에 신발 넣는 게 조금 힘들긴 하지만 신발은 완벽하게 안 젖어서 기분이 상쾌해요. 그리고 바닥이 미끄럼 방지 처리되어 있어 안전성까지 챙겼답니다. 깔끔한 디자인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이 꿀템 꼭 추천합니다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잊지 마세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실리콘 방수 신발 커버. 비 오는 날 외출할 때 신발 걱정 없이 이걸 신으면 완벽 방어가 가능하니 너무 좋던데요. 두꺼운 고무 소재로 견고하고 멋스러움까지 겸비했어요. 이젠 빗길에서도 미끄럽지 않고 신발이 젖을 걱정 없이 마음껏 걸릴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착용도 간편해서 언제든지 쓱 신고 나갈 수 있으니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비 오는 날 필수템으로 추천해요.